준비 되셨죠?
가자.
경기 시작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풀 원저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는 풀엔렌 원풀 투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아. 상대 원풀 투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오, 상당히 잘해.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전적이 좋아 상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자, 가보자. 일단 3시는 제가 좋아하는 자리. 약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뭐야? 저프렌, 저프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하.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뭐였지? 주황색? 프로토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9번 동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6시로 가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3종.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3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링 나왔어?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링 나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어디 갔어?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이사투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유해.
드라를 가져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오가라. 내 목숨을 아유해.
호호, 이거 될까? 우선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No no. 자, 포를 박자. 일렬 세워야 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이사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줄 세우고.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목숨을 아유해. 가오가라. 이사투.
자, 포를 박아줍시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사투.
자, 안 돼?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뭘 가주지? 벌쳐 나옴. 오버, 오버, 7로, 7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뚫을 거란 말이지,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오버 도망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시도 오보 좀 더 보삼. 나 불안해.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오케이. 오고, 링, 탱 나옴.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도망가 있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이씨, 뭐야. 큰일 날 뻔했잖아. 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찍어줘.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다 나가줘, 이제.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뭐하고 있지? 옵저버 가고. 오, 이거 불안한데, 이거? 코를 박아줘야겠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실수했네. 자, 해주고. 자, 해줍시다.
사업도 했고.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없을 거야. 끝. 끝났어. 설마 멀티 했나? 야, 멀티 한다고?